와, 아 이거 안 돌아가는데? <laughs> 야! 넌 나의 거야!
아.
아, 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어?
<laughs>
자, 안녕하세요. 다형티비 뽀삐입니다.
안녕하세요. 다형티비 무지입니다.
예, 저기 오늘의 먹방은 이제 요즘 이제 핫한 그 점보라면 이후로 두 번째로 나온 어, 공간춘 쟁반짬짜면이라고 공화춘 짜장하고요, 볶음 감짬뽕 이거 두 개거든요. 이게 두 개가 합쳤던 건데 이거 혹시 드셔보셨어요? 아직 안 들어봤죠?
네, 어떤 맛인지 기대가 되네요.
이게 요즘 이제 없어서 못 구하는 그런 거라는데 저희가 한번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공화춘 소스 하나 들어있고요. 공간춘 쟁반 짬짜면 건더기 스프, 그리고 이거는 매운 거 별첨을 해서 맵게 드시고 싶은 사람 이거를 눈에 꼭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만 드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안에 보시면 라면이 네 개 들어있어요. 아, 네. 하나, 둘, 셋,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면 팔 인분인데 이게 내 생각에는 삼 분을 삶으면 안 돼.
와우.
이렇게 해서 공화춘 짜장을 좀 만들었거든요. 아, 양이 진짜 많아요. 맛있죠? 근데 혼자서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어.
절대. 아, 이게 생각보다 <clears throat> 와, 아, 이거 안 돌아가는데?
어우, 맛있네요.
이게 가격이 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아, 이게 맛은 괜찮아요.
치킨하고 짬짜면 조화가 좋네요.
네. 아, 그래요?
네, 단짠.
어.
보통 보면 짠 음식하고 단 거하고 조화가 잘 맞더라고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대파랑 파김치랑 같이 먹는 게 맛있는데, 아, 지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위에 걸렸어. 어? 거의 끝났는데?
어. <laughs>
아, 무지님이 좀만 힘내서 드시면,
예, 먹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아니다, 거의 비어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아, 이거 이거 아닌데. 아, 보시면 사실 진짜 이거 거의 그냥 다 먹은 거예요. 그 사실 제가 라면을 좋아하거든요. 그게 있어요. 아, 이게 맨날 아침, 점심, 저녁 라면 먹고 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라면을 또 먹으니까 또, 또 라면? 또! 라는 느낌이 좀 들고 있어요. 아, 현타 왔어요. 한국인들이 라면 소비 제일 일 등이래요. 좀 많이, 이게 제 기억으로는 이걸 라면을 개, 처음 개발한 게 일본인데 그거를 라이선스를 따와서 여기서 라면을 최초의 라면이 이제 사막라면. 아, 이거, 이거, 이것도, 이거 사실 한 세 명? 세 명이서 먹으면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네, 남자 세 명이면, 예.
성인 남, 성인 남자 세 명이면, 네 명이면 딱 그 배부르지 않게 맛있게 먹을 것 같고, 세 명이면 배부르게 먹을 것 같고.
아, 진짜 저도 배부르기 시작하네요. 아.
아, 저는 이 면발이 <laughs> 아까부터 멈췄어요. 그리고 이게 더 심한 게요, 뱃속에서 그 면발을 또 불어갖고 또 배불러.
어, 와, 이게, 그, 저도 보니까요, 이거 그 짬짜면 아직 다는 안 먹었지만 이렇게 다 이렇게 비었거든요.
음.
여기에 담아져 있는 거 다 비웠어요. 비웠.
아, 이제 뭐 얼마 안 남았네. 이제 얘, 얘 이것만 먹으면 이제 우리는 이제 성공하게 되는.
네.
막 그, 어, 그것까지 한 톨까지 한 톨까지 다 먹겠다는 거지.
응.
아, 예, 다 먹었어요. 자, 와, 싹싹 긁어 먹었어.
아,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침이 또.
해바라님. 자, 일단은 뭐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를 보면 복학한 남자 선배와 수업 끝나고 같이 간 게 총 다섯 번 정도인데 이 남자의 심리 변화를 좀 알고 싶어요. 수업 끝나고 제가 정문을 나서면서 학교 버스 정류장에 있는데 지하철역까지 버스 타면 삼 분, 걸어가면 십 분 정도 걸림. 지하철 타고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로 같이 감. 그 후로 네 번 더 같이 감. 음. 자, 이 일차 오후 수업 끝나고 선배가 같이 가자고 해서 같이 감. 선배가 교문 앞에 학교 버정으로 자연스럽게 가길래 제가 그냥 걸어가자고 해서 선배랑 역까지 걸어감. 역에서 승강장 올라갈 때 제가 선호하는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감. 지하철역에 내리면 선배가 역 앞 버정까지 바래다 주려 함. 제가 사양했으면 자기가 시간이 남아서 그런다고 바래다 줌. 삼 일차 오후 수업 끝나고 제가 같이 가자고 함. 교문을 지나니 선배가 버스 타고 가자고 해서 알겠다고 했지만 기다리다 버스가 안 와서 제가 그냥 걸어가자고 해서 걸어감. 이때 선배 표정이 안 좋음. 역에 도착해서 승강장 올라갈 때 오른쪽 방향 계단 올라갔더니 선배가 평소 난 왼쪽 방향에서 타라고 해서 제가 그럼 왼쪽으로 가자고 했더니 선배가 그냥 오른쪽으로 가자 함. 그래서 삼 일차 오후 수 역에 도착해서 내릴 때 전날 선배가 절 버정까지 바래다 줬기 때문에 보답 차원에서 제가 선배를 버정까지 데려다 줌. 사 일차 오후 수업 끝나고 선배가 같이 가자고 함. 교문에서 역까지 자연스럽게 걸어감. 지하철 가는 내내 표정 안 좋고 대화도 줄어듦. 역에 내리니 선배가 피주, 피곤한 건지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표정으로 버정까지 데려다 줄게 하고 하길래 제가 사양했지만 계속 데려다 주려 하길래 실갱이 하다가 안 되겠어서 웃으면서, 웃으며 선배 몸을 돌려세워 괜찮으니 빨리 가서 쉬세요 라고 돌려보냄. 오 일차 학교에서 선배가 선배한테 인사했지만 눈도 안 쳐다보고 고개만 까닥까닥하고 휙 지나가버림. 그 후로 그래서 저한테 화났구나 라고 느껴져 기분 상함. 며칠 뒤 선배가 상기되고 약간 언짢은 표정으로 지금 갈 거야? 라고 묻길래 제가 지금 안 간다고 대답함. 그랬더니 선배가 화나, 화나서 휙 가고 휙 가버림. 끝. 이 선배가 저한테 제가 많은 걸 자기한테 요구했다 해요. 본인은 저를 엄청 맞춰줬는데 저는 본인은 안 맞았다면 되게 섭섭하대요. 근데 저는 뭘 맞췄는지 잘 못 느끼겠고 무엇보다 저는 이 선배한테 이성적인 감정이 없어요. 오 일간 같이 가면서 선배가 제, 제가 본인한테 어떤 요구를 많이 했다고 느끼는 건지 궁금해요. 물론 제가 걸어가요, 걸어, 걸어가실래요 라고 말하긴 했어요. 이거는 그 전에랑 내용은 거의 비슷하네요. 어, 내용은 근데 약간 좀 더 혹시라도 빼먹은 게 있을까봐 좀 디테일하게 적으셨어요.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 일차를 얘기하다 보면 맨 처음에 이제 핸드폰 번호를 물어보셨잖아요. 같은 동네니까. 어, 자연스럽게 뭐, 어, 우리 같이 가자 이렇게 한 거야.
아, 예.
근데 정문에 나서면서 학교 정류장이 있는데 지하철까지 버스 타면 삼 분, 걸어가면 십 분 정도 걸림.
그렇겠죠.
지하철 타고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다. 아니 이거는 일단 첫째 날을 얘기할게요. 첫째 날은 그냥 노멀이에요. 이거는 사랑 뭐 감정 막 이런 걸 다 떠나서, 아니 그냥 일반인 남자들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이제 남자들이 같이 걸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학교 친구들끼리 친해졌잖아요. 어, 야, 너 니네 우리 같은 동네 사냐? 아 진짜? 그러면 같이 막 얘기하다 보면 지금 거리가 좀 거리가 좀 이렇게 살짝 틀어지거나 좀 그래도, 아 오늘은 뭐 그냥 뭐 네 동네까지 뭐 담배나 한번 필게 뭐 하면서 같이 가서 담배 피고 헤어지는 사람들도 있고, 뭐 아니면 뭐 그냥 일반인 학생이면 아 뭐 그냥 야 니네 집 놀러 가도 되냐 이런, 이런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집 앞까지 한번 가서 뭐 구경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진짜 할 게 없어서 그냥 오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 첫째 날은 그러니까 어, 따지고 보면 그냥 아무 일 없는 거죠.
<coughs>
그냥 한번 이렇게 좀 친해지려고 좀 같이 뭐 이렇게 좀 같이 가고 뭐 이런 걸 있어도, 이거는 굳이 일, 일 차에서는 좀 그렇고, 좀 이 일차를 좀 볼게요. 자, 이 일차 오 수업 끝나고 선배가 같이 가자고 해서 같이 감. 선배가 이거 이거 봐봐요. 선배가 같이 가서 같이 가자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배려야? 아니 어떻게 수업을 끝나고 선배가 같이 가자고 했는데 그 선배가 아 이거 아니야 준아 그 여자애한테 야 우리 같이 가자 우리 같은 동네인데, 이게 배려야?
음.
이거는 배려가 아니고 그냥, 그냥 노멀리틱한 건데요 그냥. 아니 뭐 그냥 같은 동네니까 같이 가자는 거 뭐, 뭐가 그게 어떻게 배려야? 그리고 응.
같은 동네니까 같이 뭐 가자고 뭐 할 수도 있고.
자기가 가는 루틴이 있을 거 아니에요. 루틴이 뭐 버스를 학교 앞에서 타든가 아니면 뭐 그 앞에서 타든가 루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은 자기 루틴대로 일단 간 거야. 근데 이제 별바라님이 어떻게 했냐면 그냥 같이 가니까 이제 같이 가고 싶으니까 그냥 걸어가자고 하니까 이제 선배도 그냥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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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죠. 근데 어떻게 이게 배려가 될 수가 있지? 역에서 승강장 올라갈 때 제가 선호하는 오른쪽 계단, 이것도 그래요. 별바라님 솔직히 얘기할게요. 진짜 그 선배도 진짜 토악질 나오게 진짜 의미부여 진짜 쩐, 쩌는 사람이고, 이게 너무 의미부여가 쩌는데?
음. <laughs>
의미부여를 너무해. 그 사람은 막 무슨 자기가 뭘 해주면 의미부여를 해서, 아니 내가 뭐 옆으로 가든 계단을 뭘 하든 내가 뭐 어디에 이렇게 까든, 이거는 이거는 그냥 어떤 느낌일까? 예를 들어 예를 예시를 할게요. 별바라님. 예를 들어 내가 별바라님이랑 같이 같이 그 태권도 학원을 같이 가요. 같이 다니는 태권도 학원 같이 다니는 같이 다니는 사람이에요. 아니 근데 그것도 아파트 같은 아파트에 살아. 백일 동하고 백이 동에 살아. 별바라님하고 저하고. 내가 별바라님인데 백일 동이 있고 백이 동이 있어요. 근데 내가 태권도 끝나고 아 같이 가자 이랬어요. 같이 가자 그러는데 한 정거장밖에 없어서 버스 타고 간 거야. 근데 우리 그냥 같이 걸어갔어. 아 그게 어떻게 자기 루틴에서 벗어나는데 절 위에 맞춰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거의 그 이 정도 수준이면 별바라님 병적인 수준이에요. 그 사람은. 사실 삼 일차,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어 아니요.
좀 맞춰준 게 있긴 있네요.
아 난 그 정도 아니 이거는 그냥 애교인데요? 막 선배 우리 같이 이거 해요. 아, 해요 해요 이러면
굳이 이거 요구까지는 <laughs> 아, 아닌 것 같아.
이게 어떻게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잘 들어봐요.
음, 마, 말투가,
아니 그걸 떠나서 아 요구는 맞지. 아 이거 하자고 요구를 한 거지.
음, 아,
요구를 한 건 맞지. 명령을 해도 내렸나? 별바람이 그, 그, 그 선배한테 뭐 별바람이 넌 이제부터 나랑 같이 집에 가야 한다 이렇게 명령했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아니 명령한 거 요구할 수 있지, 말할 수도 있지. 왜 뭐 뭐래. 아니 그러면 교수님이 아니 교수님이 야 저 선배한테 야 너 뭐 뭐야 땡땡아 너 내일까지 과제해라 이러면 왜 나한테 요구해요? 저 좋아하세요? 이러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니 과제하는데 무슨 요구를 해. 과제 시켰는데. 똑같아요. 아니 뭐 같이 가자고 할 수도 있죠. 뭐뭐 할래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 그러면 내가 그 예를 들어서 그 선배한테 선 이게 선배예요, 선배? 선배 있잖아. 야 우리 같이 우리 우리 같이 우리 같이 술이나 먹을래요?
예? 그래, 그 마, 마시자.
그러면 그럼 난 게이야?
<laughs>
난 게이예요? 아니 내가 게이냐고. 얘 좋아하는 거야? 아니 이러고 우리 집에 같이 가실래요? 아 갈 수도 있죠. 아니 이게 나 우리 우리도 게이야? 아니고 이거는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걸로 어거지로 그냥. 그러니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그 선배는 안 입고 온 거야. 안 입고 온 거예요. 완전히 안 입고 온 거. 그 선배는 진짜 안 입고 온 거야. 자기는 내가 이렇게 별바람님을 좋아하고 이렇게 막 애정하고 이렇게 쫓아왔는데 친구들 앞에도 막 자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게 자기가 질투도 있고 괘씸해서 약간 자기랑 사랑이 잘 안 되니까 괘씸해갖고 막 그렇게 한 거예요.
네.
얄미롭게. 일단은 내가 느끼고 싶은 건 말하고 싶은 건요, 별바람님 그분은 약간 막 안 입고 와서 막 그냥 자기 자기처럼 잘 안 되고 이거 있잖아요. 애, 약간 얘 마음에 드니까 잘 안 되니까 이제는 막 미워하는 거야. 그 약간 그런 걸 뭐라 그러지? 애정 속에 약간 질투, 복수심, 약간 얄미로 막 제가 예전에 처음에 이뻐 보이고 쟤랑 어떻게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니까 심술 부리는 거야.
어떤 거? <clears throat>
심술. 건더기가 없잖아요. 건더기가 있어야지. 아니 뭐라도 욕, 근데 욕할 게 없는 거야.
어,
욕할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찾아보는 거야. 그냥 아 나 이렇게 챙겨준 것 같대. 아니 사실 이게 무슨 이거 있잖아요. 어디 가서 물어보세요. 만약에 이거 그 선배 편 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진짜 이상한 거야. 제가 라면 좋아하는데 병이 있어서 밀가루 설탕을 못 먹는데 치킨은 먹어도 되는데 치킨 시켜 먹을지 말지 고민이에요. 아 치킨 시켜 드세요.
예, 시켜 먹어도 상관없어요, 치킨이요.
아 라면 좋아하고 어, 밀가루 설탕 먹는데 치킨은 먹어도 되는데 먹어도 된다며.
예.
그러면 시켜 먹어야죠. 치킨도 막 맛있는 게 있어요. 옛날 치킨 좋아하시면 멕시카나나 페리카나나 아니면 뭐 양으로 순과 가자 이러면 호식이 두 마리 치킨 먹고 아니면 뭐 굽네 치킨 소시 세트부터 해갖고 아 먹을 거 많죠.
음,
아 난
치킨이야 그 브랜드가 여러 가지, 여러 가지여가지고, 예,
어, 지코바 치킨도, 아- 지코바 치킨도 있고, 아니면 옛날 치킨, 옛날 치킨 통, 통닭, 통, 옛날 치킨이나 아니면, 그거 아시죠?
먹을 게 많아요. 예.
트럭에 파는, 예, 바베큐 치킨 있잖아요.
바베큐,
아, 그것도 훌륭하죠. 그 가끔씩 보면 안에 그 밥, 밥도 들어있는 것도 있어. 자, 별바람님. 이건 아니에요. 이게 그, 그 질문이 어떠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은 성격상 그런 성격은 아니에요. 약간, 그래, 애초에 정말 있잖아요. 복수까지? 저 그걸로 복수까지 하지 않고요. 그냥 나 같으면 그냥 신경도 안 써요. 사실 그렇게 찰 거면 아예 대화도 안 하고 지금도 안 예를 들어서 저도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이 남자의 가방끈? <laughs> 가방끈이면 학력인데 우리는 약간 노틸에서 가방끈밖에 몰라요.
<laughs>
그거랑 마음이랑 무슨 상관이죠? 아 그러니까
아, 그 물건은 궁금한데
그, 그러니까 별바라님은 약간 이런 걱정하는 거야. 자기가 그냥 궁금해서 그걸 물어보고 싶은데 선배가 또 오해하고 자기한테 또 자기 좋아한다고 착각하고 또 타버리고 이럴까봐 걱정하는 거야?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차할까봐 그러는. 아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별바람님은 그 선배를 그렇게 싫어하진 않아요. 싫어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막 사랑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중간? 이도, 이도 저도 아닌?
중간? 마음을 정확 정확히 갈피를 못, 못 잡는? 아니, 아, 약간 어,
아니 갈피를 못 잡는 건 아니고 별바람님은 약간 그 사람, 그 선배에 대한 그 지금 이런 대화를 하는 것 자체가 사실 관심이 없거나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잖아. 막 극혐이잖아. 극혐 이러잖아요. 그러면 진짜 쌩 끄고 신경도 안 써요. 근데 뭐 별바람님도 저한테 상담도 받으시고 저, 저번 주에도 저랑 상담도 했고 오늘도 대화를 하고 또 오늘 얘기하면서도 저를 물어보면 결과적으로는 이런 심리 같은 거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그리고 또 차일 걸 꼭 물어보시고 이러는 거는 사실 가방 그거 있잖아요. 가방이 궁금하잖아요. 가방 브랜드라도 검색하거나 아니면 아무리 좋아하는 가방이라고 그래도 그 선배의 선배의 아는 사람 있잖아요. 학과장님이나 과대표, 과, 과형이나 아니면 뭐 다른 주변의 사람도 있잖아요. 주변 사람들한테 가방 그거 모델 물어보면 되잖아요. 다른 친구 보고 물어봐 달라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한테 친구들한테 물어보라고 하면 돼요, 가방은.
어,
근데 굳이 그것 때문에 생각을 그렇게 한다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언짢게 선배가 대화 좀 하자고 했고 선배 입장에서 저에 대한 호감도가 떨어지고 있는 상태였으니 까이할 사람은 내가 아니고 너야 이런 말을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싶어서 여쭤봤어요.
음,
아 그렇게는 말 안 할 거예요. 아 진짜 저 정도면 진짜 또라이인데요? <laughs> 야! 넌 나의 거에 야!
아,
넌 나의 까이할 상대야! 아, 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어? 아, 있긴 있겠다, 찾아보면. 불효자인데? 부모님의 취향도 모르고, 성, 이거는 좀 알, 아, 부모님을 알 필요가 있네요.
아, 이거는 어,
그래도 우리가 부모님 취향은 알아야. 근데 굳이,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그건 내 마음이지. 그게 뭐 그렇게 감정이랑 섞여 있어야 되나? 그러면 내가 있잖아요. 내가 선생님의, 학교 선생님 취향이 궁금하고, 취미가 궁금하면, 나 학교 선생님, 남자, 남자 선생님인데 게이고, 난 그러면 저기 뭐 옆에 있는 어? 아까 예를 들어 황금 저 저기 뭐 별바라님한테 내가 지금 별바라님한테 오늘 뭐 취미가 뭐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난 지금 별바라님 궁금한 건가? 나 사랑하나? 감사합니다. 일단은 한 열 시쯤에 다시 세팅 한번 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열 시에 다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